진해성 사랑 뉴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최근 에스비에스는 주간 음악 프로그램 인기가요에 이어 당분간 컴백을 한 아티스트들을 소개하는 약 십 초 분량의 티저 영상을 게재했습니다. 주목할 만한 것은 그 티저에 나오는 연예인들은 빠르게 스쳐 지나갔지만 많은 팬들은 여전히 진해성을 닮은 한 사람을 내다보고 있는데요. 앞서 진해성이 미스터트롯 이종영 후 신곡을 발표한다는 소문도 돌았거든요. 진해성의 지난 앨범이 각종 음원 사이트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어 소속사에서 신곡 발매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신곡 흥행에 힘입어 장민호는 방송 출연도 늘고 브랜드 인지도도 높아졌습니다. 진해성의 소속사는 미스터트롯 이 위 출연 중인 진해성에게 갑자기 새 앨범 발매 준비에 돌입, 단독 콘서트를 열었습니다. 현재 진해성이 큰 인기를 끌고 있고 미스터트롯 뒤로 더 많은 관심을 받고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진해성 소속사 측은 좋은 기회를 잘 활용해 컴백을 조속히 준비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이번에도 진해성의 곡 프로듀싱에는 작곡가 조영수가 참여합니다. 진해성은 이번 신곡을 통해 자신과 자신의 음악적 스타일을 새롭게 하길 바랍니다. 작곡가 조영수와 진해성은 한 달 동안 녹음실에서 함께 작업하며 새 타이틀곡을 완성했습니다. 이번 곡은 전작보다 더욱 중독성 있는 곡으로 진해성의 인기를 한층 더 끌어올린 곡이 될 전망이고요. 이 곡은 진해성의 큰 기대를 담은 곡인 것으로 알려졌으나 아직 발매 계획은 없습니다. 근데 소속사는 특별한 이유 없이 갑자기 앨범 발매 계획을 밝혔습니다. 작곡가 조영수는 지난 삼 년간 제가 작곡한 곡 중 이거 최고다, 사랑, 우정, 사랑, 인생에 대한 심오한 가사를 담은 트로트 곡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작곡가 조영수 역시 진해성의 소속사 기획에 놀라움을 금치 못합니다. 진해성은 해당 소식을 확인하지 않았으며 소속사와 다시 논의할 예정입니다. 팬들은 이번 컴백에서 진해성의 새로운 모습을 볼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팬들 역시 바쁜 스케줄이 진해성의 건강에 영향을 미칠까 걱정하고 있고요. 진해성이 미스터트롯이 퍼포먼스를 잘 마무리하고 조만간 새 앨범도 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음악.